안녕하십니까, 이미정 권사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이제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장 이십사 장을 어, 들어가는 날입니다. 어, 여호수아가 그 마지막으로 그가 백십 세가량을 향유하다가 어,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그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체적으로 모아놓고 어, 그 이제 유언격으로 전하고 있는 고별 설교라고 할 수 있죠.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삼 장은 지도자급들을 모아놓고 어, 실로에서 전한 고별 설교라면 어, 이십사 장은 세겜으로 장소, 장소를 옮겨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전하는 고별 설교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이십사 장에서 세겜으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그 소집했다고 했는데요. 이 세겜은 성경에 있어서 굉장히 영적으로 중요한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아브라함이 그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에 머물렀다가 하나님의 명을 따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내려와서 이 세겜에서 처음으로 그 상수리 나무 밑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던, 가나안에서 처음 예배 드렸던 그 곳이 세겜이고요. 또 야곱이 딤나 사건으로 이 세가, 세겜에서 크게 각성하고 이방의 각종 우상을 그 또 상수리 나무 밑에 묻고서 베델로 올라가자라고 외쳤던 개혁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어, 그 여리고와 아이를 점령한 다음에 어, 그 주변의 가나안 백성 그 주, 원주민들이 이스라엘을 이렇게 그 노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겜으로 가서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그 여섯 지파씩 올라가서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집해서 그 율법을 잘 지키겠다는 언약을 다시 갱신하기에 적합한 장소라고 그 할 수 있는 거죠. 먼저 여호수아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하나하나 선포합니다. 모세도 신명기에서 하나님께서 과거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일들을 회고한 다음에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여호수아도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이신지를 그 선포하는데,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고 일 인칭으로 어, 내가 어떻게 했다 이렇게 일 인칭으로 쭉 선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끌어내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때 강 저쪽이라는 거는 이 유브라데 강을 말해요. 어, 그래서 히브리인이라고 하면 강을 건넌 사람들이라는 뜻이 있다고 했는데, 이 유브라데 강을 건너서 어, 이렇게 그 왔기 때문에 어, 여기서 지금 강을 건너서 이끌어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어, 그 아브라함의 집안을 어, 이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내신, 전적으로 하나님이 선택으로 어, 그가 하나님을 먼저 알고 열심히 섬겼기 때문이 아니라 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섬기던 자였잖아요. 그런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어, 내가 어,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이렇게 이끌었다. 그리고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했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어, 이삭을 주었다. 또 어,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그 세일산을 그 소유로 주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또 그 야곱의 후손으로 이제 모세에 의해서 이집트로 다 어, 옮겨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 이집트에 모세와 아론을 보내서 애굽에 재앙을 내렸다. 그리고 내가 그 후에 너희를 그 인도해 내서 바다에 이르게 하였다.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 애굽 사람들을 덮게 했고, 너희를 인도해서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이 아모리인의 어, 그 땅으로 어, 들어가게 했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넘겨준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어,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다. 그리고 내가 발람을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게 했다. 우리 민수기 사건 기억하시죠? 이 바알브올이라는 곳에서, 그 시딤이라는 어, 곳에서 그 어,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이라는 술사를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아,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축복으로 바꾸셨다는 거죠. 그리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냈다. 바알브올 사건으로 범죄했지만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들을 건져내셨죠. 그리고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다. 아, 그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시고요. 내가 왕보를 너희 앞에 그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셨다. 그리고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주었다. 가나안을 그 정복함으로 어, 이스라엘이 건설하지 아니하고 어, 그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성읍들을 음, 이스라엘에게 허락해 주었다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일들 열일곱 가지를 쭉 그 선포하듯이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호수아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한 거죠. 신명기에서 모세가 어, 지난 일을 회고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별 설교로 어, 유언적인 메시지를 전한 것처럼 여호수아도 지금 그 고별 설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너희는 오직 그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하, 진실함으로 그 여호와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애굽에서 우상 숭배했던 것들 다 없애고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게 아주 여호수아서에서 유명한 말씀이죠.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고 이렇게 어, 그 선포합니다. 그래, 그렇게 여호수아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하니까 백성들이 네, 우리도 여호와를 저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일은 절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어, 이렇게 답을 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마치 그 모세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배반할 것을 미리 알아, 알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여러분은 주님을 섬기지 못할 것이요, 만일 여러분이 주를 버리고 이방인 신들을 섬기면 여러분을 멸망시키고 말 것이요 라고 이렇게 또 그, 어, 다시 강조하면서 메시지를 선포하니까 백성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여러분이 주님을 택하고 그분만을 섬기겠다고 한 말에 대한 증인은 바로 어, 여러분 자신들이요 하고 어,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여러분 스스로가 이야기했고 여러분이 스스로 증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백성들이 네, 우리가 증인입니다 어, 하고 이제 화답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그러면 이제 여러분 가운데 있는 이방신들을 내버리고 마음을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바치시오 하니까 백성들이 네, 우리가 주 우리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그 화답을 합니다. 어, 우리가 출애굽기에서요, 십구 장 그 이 절에 이제 출애굽해서 시내산에 도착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를 택하셔서 여기 이끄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율법을 줄 텐데 그 율법을 잘 지키고 행하면 너희에게 생명과 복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화와 저주를 내리리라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우리가 그 율법을 지키고 잘 행하겠습니다 하고 화답을 하잖아요. 그래서 시내산 언약, 그 옛 언약이 맺어지는데 모세의 그 신명기 고별 설교에서 모압 평지에서 다시 그것을 그 되새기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출애굽 이, 삼 세대들에게 너희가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 율법을 지키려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서 모압 언약으로 그 시내산 언약을 갱신하는데 지금 여호수아가 죽으면서 세겜에서 다시 한번 그 메시지를 한, 어, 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그 율법을 지키겠습니다. 하고 화답함으로 세겜 언약을 그, 그 옛 언약을 다시 한번 갱신하고 있는 것을 그 볼 수 있습니다. 세겜에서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화답하면서 그렇게 그 이제 그 언약을 갱신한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이스라엘 그, 그 백성들 앞에서 그 큰 돌에다가 이렇게 말씀을 그 새깁니다. 어, 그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그 섬기라고 한 여호수아의 말대로 어, 그들이 어, 이제 언약을 그 맺은 그 내용을 그 율례와 법도를 이렇게 큰 돌에다가 어, 그 주의 성소 곁에 있던, 그때는 이제 실로에 그, 어, 성막이 있었는데 이제 세겜에 어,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두고 이 돌이 우리에게 큰 증거가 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기 때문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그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면 이 돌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배반하지 못하게 하는 증거가 될 것이요 하고 어 이제 이 세겜에 있는 돌에 이렇게 기록한 것을 어 여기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이 세겜의 그 옛 유적을 이렇게 그 발굴해가지고 어 이렇게 이 돌을 있는 곳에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그 성지 순례하고 하는 사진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가 이제 그의 사명을 다 하고, 어, 이제 하나님 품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그의 고향인 그 딤낫세라에 그를 장사 지낸 이야기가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의 생전에 줄곧 하나님을 섬겼고, 어, 그 이스라엘의 그 장로들이 살아있는 날 동안 주를 섬겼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 요셉의 그 이스라엘들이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유고를 그 세겜에 역시 장사 지냈다는 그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요셉이 죽으면서 그의 형들에게 자기의 유고를 여러분이 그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갈 때 꼭 유고를 메고 가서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유언을 했죠. 그 누구보다 가나안 땅에 돌아가기를 그리워했던 어 그런 그 요셉이 남긴 유언인데, 거의 이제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 요셉이 죽은 후에 이렇게 가나안 땅 세겜에 장사한 함으로 그, 그 신실하게 그 약속이 지켜지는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세기경에 어, 유세비우스라는 주교가 쓴 글에 야곱의 마을 세겜에 어, 그 요셉의 무덤이 있다라고 어, 책에 기록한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 세기 이래로 그 요셉의 무덤에는 기독교와 유대교의 순례자와 여행자들이 방문해서 다양하게 순례 기록과 사진, 어, 그림들을 남겨놓았다고 해요. 이렇게 이제 아직도 요셉의 무덤이 남아 있어서 어, 그 이런 기록들이 남아 있고, 이것도 지금 그 천팔백삼십구 년에 그린 삽화인데, 이렇게 요셉의 무덤을 어, 이렇게 들여다보는 그런 이제 그림이죠. 그래서 세겜에 이런 이제 증거들이 남아 있는 기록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어, 재물이나 명예, 관계 등 다른 것들을 섬기지 않겠다고 결단하실 수 있나요? 하는 내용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우상 삼고 있는 재물이나 명예나 또 관계 이런 것들을 하나님보다 우선으로 놓지 않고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때 누릴 수 있는 선물로 여기고 오직 하나님을 우선으로 섬기겠다는 그런 결단을 한번 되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읽고 여호수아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장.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보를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백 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